안녕, 아라미르 TV.
얘들아, 트릭아트에 가볼까?
예, 신난다. 엄마, 나 매니큐어 되게 잘 칠했지? 예쁘지? 나 옷이 걸렸어. 엄마, 그림이 살아있는 것 같아서 너무 무서워요. 지영아, 괜찮아. 살아있는 것도 아니고 그림이잖아.
우리 공주들 신났네, 신났어.
언니, 그림을 망가뜨리면 어떡해?
요 녀석들!
아, 도망가자! 선생님, 여기 액자가 깨졌어요. 제가 수리할게요. 아저씨, 이거 받으세요. 아저씨, 여기서 이러면 안 돼요. 너무 창피하잖아요.
자, 날이면 날마다 오는 마차가 아닙니다. 어서들 타세요.
달려, 달려! 어? 근데 이게 뭐지?
얘들아, 이건 누워서 찍는 거래.
언니, 나도, 나도! 띠리리리리리리리. <laughs> 영차, 영차, 올라가야 한다!
야들아, 일나라.
으아, 뱀이다!
엄마 좀 살려줘!
엄마! 아라미르 슈퍼맨 출동! 나도 곧장 따라갈게!
위험해!
거울아, 거울아, 장난치지 마!
얘들아, 우리 우아하게 커피나 한잔 할까?
근데 이건 누구한테 배운 버릇이니?
아빠요!
예잉!
<laughs>
시작. 어머.
텔레비전에 내가 나왔으면.
진짜 나왔네. 진짜 나왔네.
이렇게 트릭아트에는 신기하고 재밌는 그림들이 엄청 많았어요.
트릭아트에서 아이들의 상상력을 키워주세요.
오늘 하루도 우리 아라미르 자매는 즐거운 하루를 보냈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
안녕!